자, 오늘 보여드릴 건 GS25에 나온 프리미엄 네모 주먹밥입니다. 예, 대게 맛살 초밥인데요. 가격은 천삼백 원으로 더럽게 비쌉니다. 전자레인지에 십 초 데올려서 드시면 더 맛있다고 그러는데, 그 얼마 전에 그 뭐야 차게 먹는 음, 닭가슴살 초밥하고 맛살 초밥 있었죠. 예, 그 맛살 초밥은 괜찮았는데 그 가슴살은 <laughs> 개인적으로 좀 별로였고요. 예. 근데 그때는 천 원이었던가 구백 원인 것 같은데 이번엔 값이 올랐네요. 예, 백이십일 그램에 이백구 킬로칼로리고요. 쌀, 국산 이개조? 이개조가 뭐죠? 아, 연육이. 아, 아시다시피 이게 대게 맛살 이라는 게 대게가 아니고요. 예. 오양맛살 같은 제품 뭐 아시겠지만 그게 저 맛살이나 대게 그런 제품이 아니고 그냥 연육입니다. 예, 그냥 생선 살이죠. 오뎅 들어가는 거. 그거보단 조금 고개겠지만, 예, 대게 페이스트, 대게도 안 들어간 건 아니네요. 예, <laughs> 조금 들어갔고요. 초대리에서, 예, 밥에 그 약간 그 초밥 맛을 내게 했고요. 게맛살, 소맥 전분, 크렘 맛살, 아, 그런 것도 골고루 들어갔네요. 들어가긴 했지만 그래도 연육이 대부분입니다. 예, 뭐 계란, 양파, 오일, 마요네즈, 마요네즈 같은 것도 들어갔네요. 골고루 또 들어갔다. 예, 하여튼 가격은 천삼백 원이고요. 아, 영양성분 한번 볼까요? 음, 탄수화물 당면 없고요. 단백질, 지방, 포화지방, 트랜스지방, 콜레스테롤, 나트륨, 나트륨만 살짝 높은 정도이고, 예, 전반적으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. 한국 데리카 프레시에서 나온 거고요. 많이 판매하는 제품이죠. 이렇게 뜯어 먹으라 그러는데 제가 요즘 뭘 잘못하고 있나 진짜 안 뜯어지죠? 아, 여기 이렇게, 아, 여기 이렇게 오픈돼 있네요. 그거를 뜯으면 되는 거를. 자, 이렇게 뜯으시면 되는데, 아이고, 저만 쳐야겠다. 밥풀 떨어질 텐데. 그냥 보통 드실 때는 이렇게 해서 드시면 됩니다. 저 안에 보여드리려고 하니까 지금 다 뜯는 거고요. 아, 어우, 양은 좀 실망스럽긴 하지만 왠지 좀 마-, 먹음직스럽죠? 맛살 한번 까볼까요? 맛살 밑에 이렇게 마요네즈하고 야채들이 들어있습니다. 안에도 한번 까봐야죠. 네, 안에는 뭐 생각보다 그렇게 푸짐하게 들어있지는 않고요. 밥이 이제 초밥식으로 양념이 돼 있으니까 그 맛이죠. 아유, 근데 보기만 해도 입에서 침이 싹 도네요. 무슨 맛일까요? 음, 맛있다. 네, 상당히 괜찮네요. 초밥 냄새가 싹 나면서 밥도 지금 십 초, 한, 저는 한 십오 초 되었습니다. 조금 더 데우셔도 될 것 같은데, 밥이 따뜻, 원래 초밥이라는 게 밥이 따뜻해야 맛있잖아요. 예, 거기다가 요게 딱 들어가는데, 제가 얼마 전에 소개시켜드린 그 연어 게맛살 말이, 예, 그거 제품이 있는데, 물론 그게 훨씬 더 맛있습니다. 맛있는데 그거는 이제 초밥집 가서 먹을 수 있는 거고, 값은 비슷한, 그건 한 천오백 원? 근데 이건 지금 천삼백 원에다가 무료 음료수까지 하나 공짜로 주는데, 뭐 맛은 상당히 괜찮네요.
음? 그 초밥의 약간 시큼한 맛에, 예, 게맛살까지. 거기다 밥도 그 둥근 비빔밥 보면은 밥이 잘 퍼져갖고 떨어지는데, 초밥 같은 건 밥이 잘 뭉쳐져 있잖아요. 예. 어, 아주 괜찮네요. 예. 물론 천삼백 원을 또 사 먹으려면 사 먹기 쉽진 않겠지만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음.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비슷한 맛이 그 초밥집에 가면 연어 게, 게살말이, 예, 뭐 있는 집도 있고 없는 집도 있는데 그건 아주 입에서 살살 녹습니다. 거기는 이제 요렇게 돼 있는데 요 둘레에다가 연어를 둘리는 거죠. 그렇게 해가지고 저희 동네에서는 한 삼천 원에 파는데, 혹시 은평구 사시는 분이라면 응암역 부근에 스시향이라는 데가 있는데요. 거기가 아주 잘합니다. 음, 거기 가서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또 이 제품도 괜찮은 것 같네요. 가격은 조금 비싸지만 참고하셔서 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음? 음료수를 하나 주고 있는데요. 꼭 받아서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.